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와나의 쿠키입니다. 오늘은 하이퍼 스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 스킬은 우선 사 차 에 올릴 수 있는 추가적인 되고요. 여기 아래에 보시면은 하이퍼 스킬이라고 탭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백까지 올리면서 올릴 수 있는 passive 스킬들이 있고요. 그리고 백오십, 백칠십, 이백에 받을 수 있는 buff랑 공격 active 스킬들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먼저 스킬 강화 passive부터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스킬들에 대한 조금씩 강화가 되는 스킬들을 보실 수 있고요. 요거는 스킬들마다 열리는 레벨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레벨을 올리면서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스킬들을 찍기 위해서 어떤 거가 좋은지를 미리 알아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잘못 찍었더라도 아래에 있는 초기화를 이용해 하셔가지고 초기화를 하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싼데 점점 비싸져가지고 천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저도 패치 때문에 많이 초기화를 했었어서 지금 천만 원이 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active skill, active skill도 이렇게 있는데요. 맨 아래가 백오십이고 그 다음 위에 맨 위에가 백칠십, 그리고 이백 스킬이 중간에 있는 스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스킬들은 대부분 이제 데미지 증가하는 육십 초짜리 buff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같은 직업군은 효과를 공유할 수 있다까지 알려져 있습니다. 다른 직업들에는 이 데미지 증가 말고도 또 다른 효과가 붙어 있기도 하니까 그거는 직업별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대부분 그리고 백오십 하이퍼는 buff 스킬들이 많이 있고 백칠십 하이퍼는 공격 스킬이 주로 분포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이퍼 스킬을 찍을 때는 자기들이 주로 쓰는 스킬들을 위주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암살을 보스에서 많이 쓰니까 암살을 세 개 다 찍어놨고, 그다음 보-, 보너스 attack, 공격 횟수 한 번 늘어나니까 이게 위에 있는 데미지나 몬스터 수 증가보다 메리트가 크기 때문에 이거 찍었고요. 그리고 스킬 사이클에서 꼭 빠지지 않는 메소 Explosion을 쓰기 위해서 동전이 많이 나오게 하는 확률을 찍었죠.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자주 쓰는 스킬을 위주로 찍으시면 되는데, 자주 쓰는 스킬이라도 이게 쓸모가 없는 효과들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거는 좀 걸러가시면서 찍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퍼 스킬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